노래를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제가 꼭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많이 있어요. 이 기타 좀 세팅 좀, 네. 이 얘기하다가 또 생각나는 노래 있으면 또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 안 나면 그냥 말만 하고. 노래를 하는 친구들, 예를 들면 이제 그런 친구들 중에서 음악을 잘해서 나중에 기회가 주어지는 친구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네, 소리 나나요? 네, 소리 나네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노래 연습을 할 때, 노래를 누군가 시키죠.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대부분 이제 노래를 시키면 누가 시키겠어요? 뭐 선생님이 시킬 수도 있고, 또는 주위의 친구들이 막, 야, 노래 좀 해봐. 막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무대에 올라갈 수도 있고, 이렇죠. 그랬을 때, 노래를 잘해서 나중에 이제 잘 된 친구들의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 노래를 열심히 해요. 그 뻔한 얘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노래를, 예를 들어서, 노래를 잘하는 친구한테, 예를 들어서, 야, 너 에릭 클랩튼의 Change the World 아니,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렇게 시키면은, 그러면, If I could reach the star, pull on down for you, shining on my heart, so you could see the truth. 예를 들어서, 박수도 안 나오네? 그러면, 여기서 무슨 차이가 있냐면, 노래를 잘하는 친구들은 이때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불러요. 그런데 노래를 못하는 애들은 이래. 누가 이게 반주를 해줄 수 있잖아. 그러면 If I could reach the star, pull on down for you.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게 보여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것은 이제 노래를 하는 능력이 아니야. 이게 뭐냐면 노래가 얼마나 간절한지, 그 다음에 노래가 그에게 얼만큼 절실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어느 학교의 시험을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또는 어디서 오디션을 볼 때도 저 사람이 굉장히 음악에 있어서 간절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굉장히 뭐 낮은 음역대의 노래들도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I don't know you, but I want you all the more. Words fall through me and always fool me, and I can't react. Games that never amount to more than they meant will play themselves out. Take this sinking boat and point it on. We've still got time. Raise your hopeful voice. You have a choice. You make it now.